페이지 문제 4번을 보면은 다음과 같은 공조 설비 계통도와 조건을 보고 아래 물음에 답하시오. 냉방 시에는 제열을 해준대. <coughs> 가습은 스팀, 압력 200kPa, 포화온도 120도로 한다. 증기 가습이란 뜻이고, 여기에서 보면은 supply air, 실내에서 return air로 들어오면은 배기되거나 환기가 되고 외기 공기랑 합쳐져서 mix air를 구성을 해. 이게 3번이야. 그 다음에 냉각 코일을 거치고 제열 및 가열 코일을 거치고 가습 코일을 거쳐서 supply air가 되고 급기가 된 다음에 실내로 들어가서 다시 환기가 된다. 첫 번째, 냉방시 공기선도를 간략하게 그리래. 감습 과정을 서술하래. 그러면은 상대 습도가 이렇게 있을 테고, 상대 습도가 이렇게 있을 거야. 그러면은 지금 냉방이니까 외부가 온도가 높을 거야. 따라서 1번이 외기고, 그 다음에 실내는 냉방을 하니까 온도가 낮을 거야. 그래서 1번 외기랑 실내에서 들어온 공기를 합쳐서 3번이 되니까 외부 공기랑 실내 공기가 합쳐서 3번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냉각이 되니까 온도가 줄어들어. 4번까지. 이후에 제열이 되니까 5번으로 온도가 증가하고, 그 다음에 현열비 선에 평행하게 실내로, 출구에서 실내로 공기가 들어간다. 그리고 만약에 냉방을 할 때 100% 되면은 요 포화점에 도달할 텐데, 요 점까지는 가지 못하는 것은 이만큼은 코일을 통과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이고, 이만큼은 contact factor가 되는 거야.
외기 바깥과 실내점을 잡고 혼합점을 잡은 뒤 냉각 코일을 통과시키면 코일 온도, 장치 노점 온도를 포화점으로 잡고 바이스 팩터에 따라 코일 출구점 4를 잡으면 3에서 4가 냉각 코일에서 공기가 감습되는 과정이야. 이후에 제열 코일을 통과시키면 수평으로 5점을 얻는데, 5점을 얻는 방법은 제열 코일 출구 온도를 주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2점에서 실내 현열비선을 그어가지고 4에서 수평선을 그어 교점을 급기공기 상태 5로 한다. 두 번째, 난방시 그리래. 난방이니까 외부 공기는 차가울 것이고 내부 공기는 난방돼서 따뜻할 거야. 그러면은 외부 공기랑 내부 공기랑 합쳐져서 혼합공기 3번이 도출이 되고, 혼합공기를 가열 코일을 거치게 되면 그러면 혼합공기가 5번으로 되고 가열 코일을 거친 다음에 가습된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증기 가습이 되니까 가습, 습도가 높아져. 절대 습도가 높아지고 온도도 증가한다. 6번이 되고 6번에서 이제 2번으로 6번이 출구점이 되고 2번이 실내점이 된다. 외부 공기 1과 실내 2점을 잡고 혼합점 3을 잡은 뒤 가열 코일을 통과시켜서 수평선에서 출구 온도를 주면 5점이 결정이 된대. 일반적으로 5점 결정은 실내 2점에서 실내 현열비선을 그리고 실내 현열비선이 있고 취출 온도차를 주면 건구 온도선과 현열비선의 교점으로 급기 공기 상태 6을 얻고 6에서 증기가습 열수분비 2700을 긋고 3에서 수평선과의 교점 5를 가열 코일 출구로 해서 5에서 6선이 증기 가습 과정이다.
3번에서 5번은 가열, 여기는 가습, 그리고 6번에서 2번은 출구, 6번이 2번이 현열비선이고, 5번, 6번이 증기가습이고 6번에서 2번이 취출되는 경우야. 만약에 이제 증기 엔탈피를 보면은 2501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1.85 그리고 T인데 증기가습이 포화 온도가 120도니까 120도를 적용을 해서 2723이 엔탈피로 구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